네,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주어져 있고 두 시장이랍니다. 어, 두 시장. 가격 차별이죠. 가격 차별 문제입니다. 그리고 A 시장이 있고 B 시장 이렇게 두 시장으로 구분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다른, 서로 다른 시장에는 다른 가격을 책정하는 거죠. 가격 차별을 통해서. 그래서 문제가 지금 이제 B 시장에서는 얼마로 책정을 해야 되느냐 이게 문제입니다. 가격 차별 문제에서는 기본적으로 이런 식이죠. A 시장에 A 시장과 B 시장이 있으니까 A 시장에서의 한계 수입하고 B 시장에서의 한계 수입이 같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또 최종적으로 한계 비용 엠씨하고 같아야 됩니다. 자, 이게 기본식이죠. 요 조건을 맞추면 가격 차별을 통해서 이윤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풀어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아모로스 로빈슨 공식을 갖고 와야 되겠네요. 자, 엠알에이를 식으로 나타내면 아모로스 로빈슨 공식으로 어, 식을 나타내게 되면은 A에서의 한계 수입 엠알에이는 그 P, 그 A 시장에서의 가격 피에이라고 쓸게요. A 시장에서의 가격입니다. 곱하기 일 마이너스 그리고 A 시장에서의 수요의 가격 탄력성 이렇게 쓸게요. 이렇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B 시장도 그런 식으로 쓰면 B 시장에서의 한계 수입 엠알비는 B 시장에서의 가격, 책정해야 되는 가격 피비 곱하기 일 마이너스 B 시장에서의 수요의 가격 탄력성 이렇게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근데 결국 이 두 개가 같은 값을 가져야 된다 이거죠. 이 같은 값을 가져야 되게, 되게끔 만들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는 B 시장에서 책정해야 하는 가격이 무엇이냐 물어봤으니까 결국 이 피비가 뭐냐 이걸 구하는 게 이제 문제가 되겠죠. 이 피비를 구해야 됩니다. 우리는 자, 구해봅시다. 먼저 요 위에 거부터 보면은 피에이가 지금 천오백 원으로 책정이 됐다고 했으니까 천오백 원입니다. 천오백 원 곱하기 일 마이너스 A 시장에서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삼이랍니다. 삼, 삼분의 일 써주면 어떻게 되나? 천이 되죠? 천. 그렇죠? 예, 천입니다. 그러면 얘도 어떻게 계산해서 똑같이 천이 나오게끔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얘도. 그 피비가 우리 모르니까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피비죠. 피비, B에서의 책정 가격 곱하기 일 마이너스 B 시장에서의 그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이입니다. 이. 그래서 이 집어넣게 되면은 결국 이제 이분의 일 피비가 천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피비는 얼마다? 이천이다 이겁니다. 답은 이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보면은 다시 정리를 하면은 서로 다른 성격을 가지는 시장 A 시장, B 시장으로 구분을 해서 서로 다른 가격을 매기는 거죠. A 시장에는 천오백 원을 매기고 B 시장에는 이천 원을 매겨가지고 하면은 이윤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이 문제에서. 그리고 우리가 또 한 가지 조금 봐줄게. 이, 요 식에서도 우리가 아모로스 로빈슨 공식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겠지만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크면요, 어, 책정할 수 있는 가격은 더 낮아집니다. 반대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작으면 높은 가격을, 상대적으로 높은 가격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식에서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직관적으로 그냥 얘기를 해보면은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크다는 얘기는 그만큼 조금 비싸면 사람들 튕겨서 나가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소비자가 이제 떨어져 나가요. 아, 비싸, 못 사! 이렇게 나가는 사람, 손님들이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있기 때문에 가격을 많이 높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을 책정하게 되고요. 반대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작으면은 웬만큼 높은 가격을 비싸게 책정을 해도 그냥 뭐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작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조금 상대적으로 높은 가격까지 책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한 문제 더 풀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시장 A, 시장 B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계 비용이 있네요. 이번에는 시장 A, 시장 B 시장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독점 가격이 얼마냐. 그러니까 A 시장에서 B 시장에서 가격, 가격을 어떻게 설정을, 책정을 해야 되겠는가? 가격 차별 문제입니다. 똑같이 다시 써볼까요? 엠알에이하고 엠알비하고 엠씨가 다 같아야 됩니다. A 시장에서의 한계 수입, B 시장에서의 한계 수입, 그리고 한계 비용 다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또 이 시장, 아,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있으니까 역시 또 아모로스 로빈슨 공식이 와줘야 되겠네요. 아모로스, 어, 로빈슨. 어. 자, 요거를 해주면은 마찬가지로 A 시장, 시장 A에서의 가격에다가 이렇게 일 마이너스 시장 A에서의 탄력성 분의 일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고요. 똑같이 B 시장도 마찬가지로 B 시장에서의 가격에다가 곱하기 일 마이너스 B 시장에서의 탄력성 분의 일 이렇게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계산을 이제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시장 A에서 시장 B에서의 독점 가격이 뭐냐 했으니까 결국 피에이하고 피비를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지금 피에이, 피비를 구하는 게 문제예요. 근데 피에이, 피비 모르죠. 일단 모르니까 피에이라고 그냥 쓰고 일 마이너스 좀 시장 A에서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 점 오라고 했으니까 일 점 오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이거를 계산을 하게 되면은 삼분의 일, 뭐 분수로 나타내면 삼분의 일 피에이가 됩니다. 삼분의 일 피에이. 자, B시장도 이제 그런 식으로 식을 나타내면은 이번엔 B시장에서 시장 B에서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 점 이라고 했기 때문에 일 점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럼 이거는 이제 육분의 일 피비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결국 이 두 개의 식이 같은 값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얼마로 같은 가격을 가져야 되냐? 바로 이 엠씨. 요, 요 문제에서는 엠씨가 주어져 있습니다. 엠씨 오. 어? 오가 나와야 된다 이겁니다.
얘다, 얘도 오가 나오고 얘도 오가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 만들어야 되죠. 그러면 이제 피에이, 피비가 나오죠. 삼분의 피에이가 오가 되고, 네? 육분의 일 피비도 오가 돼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피에이는 얼마다? 십오가 되는 것이고, 여기서, 여기서 피비는 삼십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어, A, 시장 A에서는 가격을 십오로 책정을 해야 되고, 시장 B에서는 가격을 삼십으로 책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탄력성이 이 시장 A가 더 크죠. 시장 A가 더 큰데 수요 가격 탄력성이 더 큰 쪽이 더 낮은 가격이 책정이 됐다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